내 마음속에 솟구친 화, 적대감, 나쁜 생각과 감정들은 맹독성 아드레날린을 분비해 면역체계를 뒤흔들며 세포들을 돌연변이 시켰을 것이다. 결국 예민하고 관대하지 못한 내 성정 탓이었다. 지난날 왜 남을 생각하면서 살지 못했는지. 나에게 생이 더 주어진다면 봉사하며 살고 싶습니다. 죽음을 앞두고 더 일했어야 하는데라고 말하는 사람은 없다고 한다. 다른 사람을 좀 더 배려했더라면, 더 많이 사랑하고 마음을 써야 했는데라며 뒤늦게 깨닫고는 후회한다고 한다. 언젠가 인생을 돌아볼 때 정말 제대로 살았다고 생각되는 순간은 사랑의 정신으로 행동했던 순간이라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. 더 배우고 더 사랑하고 더 배려하지 못했던 것이 안타깝다. 내가 누구인지도 모르고 다른 사람들의 삶에 유익이 될 만한 어떤 의미 있는 일도 하지 않는 것이 후회스럽다. 당신에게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를 않기를 바란다. 죽어가는 침대에서 정말 나에게 충격을 주었던 것은 내가 없어도 만사가 아무 탈 없이 잘 굴러가고 있다는 사실이었다.